처음 코인을 사려는 사람은 지금 사도 되나? 부터 막히는데 오늘은 그 고민을 끝내줄게. 이 영상대로만 따라하면 계좌 만들기부터 첫 매수 그리고 안전하게 보관하는 흐름까지 한 번에 정리된다. 복잡한 설명 없이 초보가 바로 실행할 수 있게 순서를 깔끔하게 잡아줄 테니 끝까지 보면 코인 거래를 훨씬 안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어. 대부분이 실패하는 이유는 코인을 못 골라서가 아니라 처음부터 순서를 건너뛰기 때문이야. 인증을 대충하고 보안 설정을 안 하고 급한 마음에 한 번에 큰 금액을 넣고 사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실수할 확률이 급격히 올라간다. 그래서 오늘은 필수 준비, 작은 금액으로 첫 거래 반복해서 손에 익히기, 이 흐름만 잡아줄 거야. 코인 사는 방법의 핵심 개념은 딱 세 가지야. 첫째, 코인은 거래소 라는 앱에서 사고 판다. 둘째, 돈은 원화로 입금한 뒤 코인으로 바꾸는 방식이다. 셋째, 코인을 샀으면 끝이 아니라 보안과 출금까지 포함해서 내가 통제 가능한 상태로 만드는 게 진짜 시작이야. 이 세 가지만 이해하면 용어를 몰라도 진행할 수 있어. 실전으로 들어가면 첫 단계는 거래소 회원가입과 본인 인증이야. 여기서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정확도다. 이름, 생년월일, 휴대폰 인증이 틀리면 나중에 출금 단계에서 꼬일 수 있어. 다음은 보안 설정이야. 로그인 추가 인증, 출금 비밀번호 같은 걸 미리 켜두면 초보 때 생기는 대부분의 사고를 막아준다. 마지막으로 원화 입금은 테스트 금액으로 시작해. 처음부터 크게 넣지 말고 작게 넣고 전체 흐름을 한번 완주하는 게 목적이야. 이제 실제로 코인을 사는 과정이야. 앱에서 원하는 코인을 찾고 처음에는 시장가로 빠르게 사는 것보다 지정가로 조금 낮게 걸어보는 연습이 좋아. 체결이 되면 내 자산에 코인이 들어온 걸 확인하고 바로 다음을 체크해. 내가 산 가격, 수수료가 얼마나 빠졌는지, 그리고 내 자산 화면에서 코인이 어떻게 표시되는지. 이 확인 습관이 있으면 다음 거래부터 실수가 확 줄어든다. 코인을 산 다음에는 적립 기준이 필요해. 초보는 얼마 벌면 팔지? 보다 어떻게 실수 없이 관리하지? 가 먼저야. 그래서 기준을 단순하게 잡자. 첫째, 처음 몇 번은 매수 후에 일부를 다시 매도해서 원화로 되돌리는 연습을 해봐. 둘째, 출금 연습은 바로 큰 금액으로 하지 말고 아주 소액으로 주소 입력부터 완료까지 한 번만 통과해봐. 셋째, 거래 기록을 남겨. 언제 샀고 왜 샀는지 한 줄만 적어도 다음엔 훨씬 차분해진다. 그런데 사실 이보다 더 중요한 건 좋은 코인 거래소를 고르는 방법. 야. 국내 거래소는 거래 수수료 부담이 큰 편이고 앞으로는 세금까지 고려해야 해서 한국 투자자들이 해외 거래소로 이동하는 흐름이 커지고 있어. 거래를 잘해서 수익이 나도 수수료가 크면 실제 이익이 반으로 줄어들 수 있거든. 수수료나 세금이 걱정된다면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는 쪽이 더 유리할 수 있어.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해외 거래소, 그리고 가입 시 백 달러 이벤트를 하는 곳 정보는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고정 댓글을 확인해봐.